또 만났네요. 처음으로요?
안녕하세요, 알팩입니다. 23.4 패치가 6월 2일에 적용됩니다. 23.4 패치부터는 느조스를 일반적인 방식으로 얻으실 수 있게 되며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내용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우선 친선전에서 파티를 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친구와 같이 용병단을 즐기려 해도 성장 차이 때문에 쉽지 않았는데 파티를 빌릴 수 있게 되므로 이러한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모드와 같이 이제 파티를 복사하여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덱을 공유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수수께끼의 발판에 새로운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영웅 난이도에만 해당하는 내용으로 발판을 밟을 때 높은 확률로 저주에 걸리며 현상수배를 진행할 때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발판을 밟은 상태로 현상수배를 완료할 시 추가적인 보상을 얻게 되며 간혹 저주에 걸리는 대신 온갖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다 하니 행운을 시험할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6월 8일부터 22일까지 이샤라즈의 이벤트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750개의 용병 동전을 포함한 이샤라즈의 다이아 및 무작위 황금 초상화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샤라즈는 이벤트 종료 이후에 적용될 패치부터 일반적인 획득 방식으로 얻을 수 있다 하며 새롭게 출시된 티리엘은 24.0 패치 출시일까지 상점에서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샤라즈와 티리엘은 각각 전설 등급의 수호자와 투사로 이번 기회에 다들 무료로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패치에 정말 많은 용병들이 추가되는데 그 중엔 새로 추가된 나가 종족도 있습니다. 여왕 아즈샤라를 포함한 총 6명의 나가 용병들이 추가되며 선장 후크터스크를 포함한 2명의 해적, 필리를 제외한 3명의 탐험가 연맹 멤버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종족에 포함된 신규 용병 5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샤라즈까지 포함하면 이번 패치만으로 총 18명의 신규 용병이 추가된 건데 이 정도면 사투장에서 눈을 돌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당분간은 저도 사투장보단 현상수배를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말 나온 김에 새로운 지역 및 현상수배를 말씀드리자면 어둠의 해안 지역에 현상수배가 3개 추가되며 가라앉은 도시라는 새로운 지역에는 현상수배가 10개 추가된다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류 수정 내용들입니다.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어 보입니다. 이로써 23.4 패치 내용을 다뤄봤는데 추가되는 용병들의 스킬 구성이 컨셉에 맞으며 재미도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추가된 용병들을 하나하나 다루다 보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시간이 남을 때 리뷰하는 형식의 영상으로 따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